제가 전에 제주도에서 렌트를 한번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아내가 그 해 가을 끝날 때쯤 사줬던 게 이제 CBR 125였거든요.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 나중에 도대체 왜 허락을 해줬냐. 도대체 왜 허락을 해줬냐. 물론 제 컨텐츠로도 있지만 그냥 제가 룰을 지킬 거라고 생각을 했대요. 라이딩을 하면서 룰을 지켜서 탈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허락을 해줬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 얘기가 되게 고마웠어요. 솔직히 믿어줬다는 얘기 아닙니까? 특히나 바이크 같이 위험하다고 하면은 정말 위험하다고 할 수 있는 그런 탈 것 익스트림 스포츠를 하겠다고 하는 남편을 대부분 말리죠. 그리고 저도 말렸었고, 그래서 한 4년, 5년 정도를 바이크 없이 그렇게 지냈었는데, 제주도에서 라이딩을 한 다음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아내가 본 거죠. 예, 그래서 허락을 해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혹시 바이크를 너무 타고 싶은데 집에 반대가 너무 심하신 분들은 같이 놀러가서 렌트를 한번 해보십시오. 그 가평에서 타는 사발이 말고요. 정말. 그래서 바이크에 앉아있는 내 모습, 바이크를 타고 즐거워하는 내 모습을 직접 보게 되면은 더 싫어할라나? 사실 이게 반대를 뚫는 건 정말 어려워요. 예, 어려워요. 그래도 눈앞에서 이렇게 딱 보고, 그리고 당연히 안전운전에 대한 약속은 기본이죠. 예, 평소에도 계속 증명을 해내야 하고, 이게 안 걸릴 수가 없거든요. 바이크를 험하게 타시는 분들은 주변 사람들이 모를 수가 없어요. 특히나 저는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더더욱 안전하게 타야 되는 부분들이 있죠. 예, 꼭 아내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저를 관찰하고 있기 때문에, 예, 더더욱 조심해서 다녀야 되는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내한테 이번에 제주도 갈 때 바이크를 가져가도 되겠냐라고 했을 때도 뭐 당연히 가져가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고마웠어요. 저는 못 가져가게 할 줄 알았거든요. 솔직히 둘이 같이 가서 이렇게 한 달 살이하고 여행하는데 바이크를 가져가면 기본적으로 혼자만의 시간을 갖겠다라는 얘기랑도 같잖아요. <laughs> 이것도 아닌가? 그래서 이렇게 허락해 준 게 참 고마웠습니다, 정말. 그리고 제주도에 이렇게 내려온 지금은 최대한 그 균형을 맞춰서 조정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되겠죠. 가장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건 제가 용서가 아니라 허락을 받았다는 게, 예, 가장 개인적으로는 좀 당당하게 탈 수 있어서 좋았고, 저는 사실 부모님께도 이게 몰바였었거든요. 작년에 다 걸렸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나이 40이다 보니까 뭐 별 얘기 없으시더라고요.
그리고 말한다고 들을 아들도 아니고요. 이것도 평소에 보인 모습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확실한 건 저는 아내가 정말 많이 반대를 앞으로 하게 된다면 안 탈 거예요. 아이고. 아내 반대를 무릅쓰고 타야 될 정도로 그만큼 이게 가치롭진 않습니다. 그날이 제 채널 닫는 날이겠네요. <laughs> 뭔가 다른 걸로 하겠죠. 자전거라도 탈 겁니다. 자전거라도. 전기 자전거라도 탈 거예요. 여튼 바이크가 너무 타고 싶은데 못 타시는 분들의 답답함은 저도 너무 공감이 되고 저도 겪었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하지만 뭐 어쩌겠어요. 제가 혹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 적어주세요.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라이더가 될 수 있도록 돕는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저는 계속 갑니다. 뿅!